네, 법에 비춰본 세상, 세상사는법 빈정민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볼까요?
네, 며칠 후면 추석인데요. 우선 청취자 여러분들 모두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맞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네.
옛날부터 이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이 계절에는 뭔가 수확을 얻고 그래서 또 뭐 만물이 넉넉하고 풍성한 그런 시기인데요. 안타깝게도 이런 한가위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일을 하고도 월급을 제대로 받지 못한 이른바 임금체불 상태에 있는 근로자들인데요. 오늘은 이 문제가 잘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임금체불에 대한 법적인 문제를 첫 주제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내가 일을 하고도 그 대가를 돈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좀 힘들까, 자괴감이 들까 싶은데요. 이 임금 체불에 대해서 오늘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임금 체불로 인해서 못 받는 돈 어느 정도 됩니까?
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즉 6월까지 임금체불로 피해를 본 근로자 수가 약 17만 4천 명이고요.
네.
체불액은 약 8,459억 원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임금체불 현상은 특히 30인 미만의 영세 사업장의 비율이 높고요.
네.
또 업종으로는 제조업이나 건설업 등에서 상대적으로 많고요. 지역별로 보면 인천 경기 지역의 체불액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이 서울, 그리고 우리 부산은 3위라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지난해 이렇게 일을 하고도 못 받은 돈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다고 하는데 지금 상반기까지 금액이 한 8,400여억 정도 되면 올해도 또 역대 최고를 기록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임금 체불을 당하면 이제 여러 가지 구제받을 수 있는 통로가 있죠.
네, 사업주로부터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하신 경우에는 지방고용노동청을 찾아가시거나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내가 지금 임금 체불 상태에 있다는 내용의 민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본인이 재직 중인 사업장 소재 관할 지방고용노동청에 하셔야 되고요.
네.
월급 명세서라든가 또 사업주와 급여에 대해서 주고받은 문자라든지 또 근로계약서 이런 것처럼 임금이 체불되었다는 증거로 쓰일 자료를 같이 제출하시면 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본인 이외에 다른 직원들도 같이 임금이 체불되어 있다면 위임장을 작성해서 같이 신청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진정서를 접수하시게 되면 대략 일주일쯤 지나면 이제 담당 근로감독관이 배정이 되고요.
네.
이 근로감독관이 근로자와 사업주 양측에 대해서 조사받으러 출석하라는 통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사 과정에서 임금 체불 사실이 확인이 되면 해당 근로감독관은 사업주에게 임금을 지급하라는 시정 지시를 하게 되고요.
네.
이 과정에서 우리 근로자는 임금 체불 사실을 확인해주는 체불금품 확인원과 같은 문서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임금을 지급하라는 권고를 사업주가 이행을 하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이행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단 사업주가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예.
그리고 근로자는 이제 민사소송을 통해서 돈을 받아야 하는 것이 원칙이기는 한데요. 이게 좀 또 민사 절차가 좀 복잡하고 시간이 걸리다 보니 일단은 소액 체당금 제도 같은 보다 간소한 절차를 이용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소액 체당금 제도는 어떤 제도인가요?
네, 이 소액 체당금 제도라는 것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체불된 임금이나 퇴직금 일부를 원래 사업주에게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사업주 대신에 정부가 일단 근로자에게 대신 지급을 해주고 이후에 정부가 사업주에게 구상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이 소액 체당금의 액수가 원래는 최대 400만 원이었는데요.
예.
지난 7월에 최대 1,000만 원까지 인상이 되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임금은 700만 원까지 그리고 퇴직금 700만 원까지 이렇게 상향 조절이 되었고요.
네.
이에 대해서는 고용노동청에서 무료 법률 상담 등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참 임금 체불 진정과는 달리 이 체당금 신청은 온라인으로는 신청이 안 되시고요.
예.
직접 담당 기관을 찾으셔야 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정부가 먼저 떼인 돈을 지급을 해주고 이후에 사업주에게 회수하는 그런 제도인데요. 이게 임금을 체불 당한 걸 돈을 받는 거 이게 문제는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임금을 못 받게 되면 생활이 어렵게 되는 건데 이 임금 체불을 신고하면 바로 받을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보통 시간이 걸립니까?
네, 앞서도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진정을 하면 담당 근로감독관이 배치가 되어서 조사를 위해서 연락을 해주는데요.
네. 예.
이 기간이 약 일주일 정도 걸리고요.
네.
그리고 이 전체적인 절차는 일반적으로 2개월에서 늦어도 6개월 안에는 절차가 종료가 됩니다.
네, 그렇군요. 이 근로 노동자분들이 일을 하면서 또 체불된 임금을 받아야 하는 절차를 밟다 보니까 임금 체불을 당한 지 몇 년이 또 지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지금이라도 받을 수 있을까요? 소멸시효는 어느 정도 됩니까?
네, 이거 굉장히 좋은 <laughs> 지적이신데요.
네네.
임금 채권의 소멸시효는 3년입니다. 좀 짧죠.
예.
그래서 안타깝지만 3년이 지나버린 경우에는 이 달라고 청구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 예.
빨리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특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앞서 제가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이 진정을 한다고 해서 이 임금 채권의 소멸시효는 정지가 되지 않습니다.
네.
즉 예를 들어 보면 이제 시효가 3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2년 12개월 동안 11개월 동안 돈을 못 받은 상황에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돼서 이제 고용노동부에 임금 체불에 대해서 진정을 넣었다고 해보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 조사 과정에서 3년이 지나버리겠죠.
네.
예, 그렇게 되면 시효가 흘러버리기 때문에 더 이상 돈을 달라고 청구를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진정과는 별도로 반드시 시효를 정지를 시키실 필요가 있는데요.
단순하게 뭐 돈을 달라고 내가 일방적으로 뭐 전화를 한다든지 독촉을 한다든지 이것만 한다고 해서 시효가 반드시 정지되는 것은 아니고요.
네.
뭐 소송을 제기하시거나 혹은 사업주의 재산에 압류나 가압류를 하시거나 이런 등의 민법상 규정된 시효 정지의 절차를 반드시 밟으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오늘 임금체불 문제에 대해서 짚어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이렇게 임금체불 문제가 심각한 건 좀 왜 그럴까요?
네, 뭐 사업주 입장에서는 사업을 하다 보면 경기가 안 좋고 경영이 잘 안 된다, 뭐 이렇게 항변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신데요.
예.
그렇다 하더라도 자신에게 근로를 제공한 근로자에 대한 정당한 대가는 반드시 지불을 하시는 게 맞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체불 사업주에 대한 처벌이 낮아서 그렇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처벌도 조금 강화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이 부분이 좀 개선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 국민들 대다수가 월급 받아서 또 생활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임금체불을 당하고 있는 노동자들에겐 이런 문제들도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어떤 내용 좀 짚어볼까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문제를 좀 다루었는데요.
예.
이게 워낙 핫 이슈다 보니 다른 뉴스들이 좀 묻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CJ그룹 이재현 회장의 장남 이선호 씨가 마약을 밀반입하다가 적발되었다는 뉴스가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로 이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은 구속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네.
지난 7일에 구속이 되었는데요. 재판부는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다만 이 씨는 이 영장실질심사에 출석은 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심지어 언론에 따르면 이 씨는 자신을 하루빨리 구속시켜달라고 검찰에 요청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뭐 아무래도 그룹 이미지를 고려해서 그런 행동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좀 자신을 구속시켜달라. 좀 이해하기 어려운 좀 행동이었는데, 여러 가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변종 대마나 캔디, 이런 흡연 도구들을 모두 가방에 담아서 굉장히 대범하게 세관 검색대를 지났잖아요. 당연히 적발될 걸 알았을 텐데, 이런 경우도 있나요?
사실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씨 측이 입장을 밝힌 바가 없기 때문에 뭐 추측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말씀하신 대로 통상적으로 마약을 밀반입할 때는 뭐 영화 같은 데도 나오지만 정말 기상천외한 수법으로 숨겨서 들어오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씨의 경우는 이와는 정반대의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언론 등에 따르면 이 씨가 반입한 물품들은 현지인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는 합법적으로 팔고 있는 것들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
아마 그런 사실과 좀 관련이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추측할 뿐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대범하게 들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제 수사 과정에서 좀 봐주기 논란이, 특혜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마약 밀반입을 하는 경우에 현행범으로 좀 체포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약류를 밀반입하다가 세관에 적발될 경우에는요, 곧바로 체포해서 신병과 증거를 확보한 후에 통상 구속영장을 청구합니다.
네. 음.
실제로 이 씨 이전에 있었던 SK그룹 장손 최 씨와 현대그룹 3세의 사건의 경우에도 이와 유사한 사안입니다.
네. 음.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둘 다 그 자리에서 긴급 체포가 된 후에 구속영장이 청구되었거든요.
어. 예.
근데 이 이 씨의 경우만 불구속 수사를 한 후에 진술서만 받고 일단 귀가를 시켰다가 이틀 뒤에 재소환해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음. 네.
왜 이렇게 진행을 했는지에 대해서 사실 그 주변의 법조계에서도 좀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예. 음. 네. 단순 투약이나 마약 밀수 어느 정도 지금 처벌을 받게 되나요?
사실 이 마약류 관리법이 조금 복잡해서 여기서 다 소개는 못 해드립니다만은 몇 가지만 소개해보면요.
네. 예, 예.
대마초를 투약하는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필로폰을 투약하는 경우에는 더욱 무겁습니다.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요.
네.
마약을 밀수한 경우는 투약의 경우에 비해서 더욱 엄하게 처벌을 합니다.
어.
마약을 수출입하거나 그 목적으로 소지한 경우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앞서도 말씀하셨듯이 재벌가 마약 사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아요. SK그룹에 이어서 현대가까지 연이어서 올해만 이렇게 터진 건데 각각 어떤 처벌을 받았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액상 대마와 같은 변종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던 SK그룹 3세 최영근 씨와 현대가 3세 정현선 씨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네. 예. 네.
재판부는 이들이 잘못을 뉘우치고 있고 또 초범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이렇게 선고를 했다고 합니다.
예. 음. 보통 이렇게 같은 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이 정도 처벌을 받게 됩니까? 어떻습니까?
사실 좀 의아하다는 시각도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음, 음.
물론 판결에서 적시한 바와 같이 이들이 초범이고 또 반성하고 있고 이런 요소는 감형 사유가 되는 것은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점을 감안하더라도 이들의 투약 행위를 보면 좀 많이 과하다는 데 있습니다.
어.
최 씨의 경우는 액상 대마 카트리지 등 2,200만 원어치의 대마 81g을 구입해서 투약을 했다고 하는데요.
예. 어.
이게 사실 어마어마한 양이거든요.
그렇군요.
그리고 이 현대가 정 씨의 경우에도 무려 26차례나 대마초와 액상 대마 카트리지를 투약했다고 하는데 이 횟수도 초범치고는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예. 음.
그래서 아무리 초범이고 자백을 했다 하더라도 뭐 저도 이 마약 관련 사건을 몇 번 해봤습니다만은 이 정도 규모의 소지량이나 투약 횟수를 감안하면은 이 초범이라도 충분히 실형이 나올 만한 사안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
그래도 집행유예로 끝이 난 부분은 좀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만약 일반인이었다면 재벌가의 자제가 아니었다면 이런 처벌이 나왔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처벌이 너무 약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 앞서도 좀 말씀하셨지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사실 사실관계를 가장 정확히 아는 것은 재판부일 겁니다.
예.
그래서 뭐 그 정도의 형량을 줄 만큼의 사정이 있지 않았나 생각은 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통상인은 물론이고요.
네.
변호사인 제가 봐도 이건 약간 좀 <laughs> 예, 그렇게 정상적으로는 보이지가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 이제 재벌가 자녀들이니까 봐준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사회의 이목이 집중된 사건의 경우는 다른 사건에 비해서 더욱더 엄격하고 공정하게 판단을 해야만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사실 올해 버닝썬부터 이렇게 재벌가 마약까지 이미 우리나라에는 마약 청정국이 더 이상 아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이라는 게 한 번 손대면 끊기 어렵다. 그만큼 재범률이 좀 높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처벌만이 또 능사가 아닐 것 같은데 치료나 제도 시스템이 잘 마련돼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외국의 사례는 좀 어떤지 말씀해 주시죠.
예, 최근 외국의 사례는 이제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우선 뭐 언론 등을 통해서도 알려져 있지만 마리화나나 대마 같은 이 경한 종류의 마약은 적절한 통제하에 아예 합법화를 시키는 것이 최근의 흐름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번에 문제가 된 이 사건, 그 이씨 등이 반입한 액상 대마의 경우도 미국 LA 등지에서는 합법적으로 팔고 있는 것들이라고 하죠.
네.
뭐 외국의 사정은 이렇습니다만은 다만 이런 흐름에 우리나라가 당장 따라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뭐 말씀하신 대로 지금까지 마약 청정국이었고 갑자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적으로는 좀 의문이 있고요.
네.
예, 그리고 또 하나의 흐름은 이 마약에 대한 처벌과 함께 치료를 병행하는 흐름입니다. 이 부분은 현 시점에서도 우리가 참고할 부분이 있다고 보이는데요. 대표적으로 미국과 호주의 경우는 마약 전문 법원을 두고 단계별 치료 프로그램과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고요.
네.
또 교도소도 일반 교도소와 분리를 해서 치료 목적의 약물 교도소를 운영하는 나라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은 마약의 중독성이라든지 재범률을 감안했을 때 우리도 한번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앞으로 이런 마약 범죄가 더 늘어날 걸 생각하면 이런 제도에 대해서도 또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상사는 법에서는 빈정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